도로시 게임즈.
도로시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도로시입니다. 자, 이번에 해볼 게임은 슈의 뜨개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요시.
스페이스 키를 사용하세요? 아, 스페이스 키를 사용하면 색깔이 바뀌는구나. 뭐야? 아, 이거 빨간색인가? 아, 요렇게. 와, <laughs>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무슨 게임이야, 이거. 아니, <laughs> 아, 누가 뜨개질하는 거를 게임으로 만들 생각을 했냐고. 아니야. 아, 그리고, 아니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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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란 그 자체, 와. 잠깐만. 하나, 둘, 따다다다, 따, 바꾸고, 바꾸고. 야, 진짜 하트 모양 다시 만나지 말자. 오케이. 두 개. 아, 빨간색, 빨간색. <laughs> 여러분, 게임을 잘못 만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지? 오늘? 그지? 아, 오늘 하는 게임들 죄다 녹화가 망할 것 같은 좀 안 좋은 예감이에요.
요시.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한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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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선을 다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야, 진짜 이거 실감 나는데? 너무 게임들이 하드해서 실감 나요. 진짜 내가 뜨개질을 하고 있는 것 같아. 여러분들한테 줄 사랑의 뜨개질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는 실을 꼴도 안 볼 것 같긴 한데, 잠깐만. 시간이 없어. 뭐야, 야, 시간을 왜 이렇게밖에 안 주냐? 야, 제발 살려줘라. 아, 그래도 이거 하나는 제대로 뜨게 해줘. 진짜 열받을 것 같아. 이거 하나도 못 뜨고 죽으면은 진짜 아니야. 야, 나 나머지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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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달려. 광클. 달려, 달려, 달려. 다음 단계 있는 거 아니지? 또 뜨라고 하지 마, 이제. 이거 하나만 가지고 완성이다. 클리어. 게임 끝났죠, 이제? Level up.
요시.
3라운드까지 있다고? 알았어. 3라운드? 그럼 다행이네. 5라운드까지 아니니까 3라운드니까 해볼게요. 아, 이제 조금 손이 붙었어. 안 돼.
하구루하구루님 후원 2,000원 감사해요. 씨. 로시님이 만든 목도리 하나에 5,000원에 팝니다.
뭔 소리야. <laughs> 5,000원에 팔 거면 안 팔아. 얼마나 힘들게 지금 만들고 있는데 봐보세요. 정성스럽게 지금 곰돌이 손 지금 코 떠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지금. 아유, 말도 안 나와 지금. 아우, 야, 잠깐만. 말 시키지 말어. <laughs> 얼마나 지금 힘든데. 아우, 야, 진짜 이거를 하라고 만든 게임이야 진짜. 아우, 제작자 누구야 진짜. 제작자 나와 이거. 자, 따다다다 노란색 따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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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하나의 실수도 용납할 수 없어. 내 작품은 완벽해야 돼. 마치 판 것과 같은. 아유, 야, 야, 잠깐만. 시간이 지금 많이 없네요. 아, 제발 곰돌이, 곰돌이 뜨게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쉬고, 하나, 둘, 셋 쉬고. 마지막 단계 얼마나 어려운 거야. 아, 제발, 제발 다시 하지 말자. 제발, 아, 제발 살려주세요. 아, 여러분, 이 게임 건들지 마세요. 하지마. 이 게임 하지마. 정신 건강에 해로워. 와, <laughs> 미쳤다, 미쳤다. 야.
요시.
<laughs> 야, 겨울이라 가지고 눈 모양으로 떴냐 이제? 아니 근데 곰돌이가 좀 짜증났어. 눈은 좀 쉬울 수도 있어요 상대적으로. 제가 이제 좀 한 뜨개질 하기 때문에 아우 믿어보세요. 자, 꼬였다 꼬였다. 이 게임은 중요한 거는 멘붕이 오면은 말아먹은 거예요. 와, 야야야, 노야 눈 모양 진짜로. 살려주세요. 제가 슈게임을 잘한다고 나대지 않겠습니다. 나대지 않겠습니다요. <laughs> 더 빨리 해야 된다고? 야, 여기서 어떻게 더 빨리 해? 아, 제작자님이 한번 해보시라고요. 벽난로인가? 앞에 앉아가지고 조용하게 딱 흔들 의자? 거기 앉아가지고 하는 거지. 누가 이런 식으로 타임 어택 하냐고. 야, 침 나온다, 침 나온다. 아니, 완성은 하게 해줘. 그 슈코인인가 슈머니는 안 받아도 되니까 깨게 해주세요. 다시 하고 싶지 않아요. 이 게임을 깨게 해주세요. 다시 이 게임 하고 싶지 않아요. 안 돼, 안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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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3단계 다시 하고 싶지 않아. 다 떴어, 다 떴어, 다 떴어, 다 떴어, 다 떴어, 다 떴어, 다 떴어. <laughs>
요시.
다시 만나지 말자. 와, 야, 이거 진짜, 진짜 미쳤다. 이거 미쳤다. 이거 미쳤어. 와, 어떻게 1단계부터 다시 하지? 사람이야?
요시.
말 안 할게요. 말 안 하고 간다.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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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뭐야. 아, 멘탈, 멘탈, 멘탈. 깼다. 이 게임을 뭐라고 이렇게 열심히 했지?
요시.
네, 여러분들 368원 슈머니를 벌었고요. 슈의 뜨개질 깼습니다. 네, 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로 많이 많이 게임 추천 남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게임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